Never thought too hard about it. Always came naturally to me. Never put a foot out of line, and I tried not to make any awkward statements. Always tried to be a good neighbor, waiting for the right time to speak. Now it seems the tables are smashed into tiny little pieces. I only want a slice of the pie. And all my time in this town, never thought I'd see the day.
맞다. 할아버지 할머니. 이상하다.
맞지? 나도 이상. 맞아.
좋아. 강낭콩. 잘 있니?
안녕하세요. 저희가 결혼한 지 3년 정도 됐거든요. 그런데 저희한테 이제 2세가 찾아왔어요. <laughs> 지금은 이제 13주 정도 됐고요. 아직 이제 시부모님께는 말씀을 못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리러 가는 중이고, 근데 또 너무 좋은 게 뭐냐면 현진이의 누나가 우리 둘째가 생겼어요. 저랑 거의 한 일주일 정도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오늘 같이 어머니 아버님께 말씀을 드릴 거라서 <laughs> 어머니 아버님이 엄청 놀라시겠지?
진짜.
<laughs>
가족이 갑자기 많아졌어.
맞아.
연년생.
연년생. 작년 5월에 시은이가 나왔었는데 이번 연도 10월에 이제 둘째가 같이 나올 것 같아요. 저도 10월이고 언니도 10월이고.
그래서 겹경사 기념으로 <laughs> 임밍아웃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말은 못했지만 좀 기다렸을 거야, 맞지?
맞아. 저희가 뭔가 안 생기는 거 아닌가라고 걱정을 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현진이의 누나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들었어요. <laughs> 저한테는 말씀을 못 하시고. 근데 이제 그게 오히려 우리는 더 좋다. 더 놀라시겠다. 그렇지 않을까? <laughs> 예상을 하고 계시려나 혹시?
아니야. 우리가 워낙 잘 놀러 다니고
아닌가? 약간 좀 노는 거 좋아하는 느낌으로 있어서.
얘네들은 아직 어리다 약간 이렇게 생각할 거야.
맞아. 그리고 어머님도 아직은 때가 아니라 생각하시잖아.
천천히 해도 된다 약간 이런.
맞아. <laughs> 언니랑 아주버님한테는 이제 저희가 한번 인천에 올라갔을 때 갑자기 이제 만나게 돼서 그때 벌써 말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희끼리는 이미 다 알고 있는 상황이고.
언제야? 언제야? 축하해. 아, 너무 축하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래서 내가 물어보려다가 뭔가 좀 약간 아, 뭐지? 뭐지? 그럼 언제지?
으아!
어떡해. 축하해.
축하해. 대박이다, 대박.
근데 이거 뭐야? 왜?
언제 알았어?
어떡해. 엄마 아빠 알아?
아직 말씀 안 드렸어.
우리 봤을 때 처음 알은 거야?
와, 대박. 친구 생겼, 친구 동생 또 생겼네. 동생 또 생겼네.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신이 동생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오늘 언니네 부부가 이제 내려오게 돼서 부산에 같이 말을 하러 갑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 늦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같이 말하고 싶어가지고 조금 기다렸어요. 그래서 너무 고민이 많다. 어떻게 해야 어머니 아버님이 더 놀라실까?
맞을까요? 네, 맞아요.
지금 자리 배치가 이렇게 이렇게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아요.
아니, 어머니 아버지 여기? 우리가 여기? 무서워.
반가 반가 반가.
오, 여기 다 우리 자리야?
아빠 엄마가 안쪽이고
방이 있네 이렇게.
여기 앉으시면.
엄마 아빠 안쪽이고. 일단 밥을 퍼올까요?
뭐 따올까? 네.
나 이래 가져왔는데 이거 맛있는 거 가져왔나?
와, 맛있는 거 가져왔지?
어.
와, 아버님 접시가 예쁘다.
아직 엄마는 돌고 있나 보네?
어?
엄마랑 준이 돌고 있나 보네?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다.
잘했어.
나도 지금 돈 좀 뺄 거야.
아, 본전 빼겠네. 오늘
오늘 아빠 생일 브이로그야.
와.
이거 다 얼굴 나가는 거야?
아, 그럼요, 그럼요.
아, 화장을 좀 하고 좀
야, 그럼 이거 너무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아니, 이식하면 안 되지. 이거 장어도 있는데 장어를 먹어. 오늘 채민 안 하고 먹지.
응. 생일 파티를 한번 하고 먹읍시다.
자, 여기 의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런 걸 뭐, 아유.
와,
화장도 찍었고요.
아,
대단합니다. 읽어주세요. 와이구야.
반가워요. 짜잔. 할머니 할아버지 되신 걸 축하드려요. 우리 10월에 건강하게 만나요. 당신 봐야 되겠는데.
이거 무엇이고? 잠깐. <laughs> 무엇이고? 어? 이거 누구 거고? 어? 10월? 10월, 올해 10월? 어.
야!
지은이 동생 생긴다.
와, 동생이야.
동생 생긴다.
이게 뭔 소리고?
지은아 동생이 생겨요?
뭔 소리고?
지은아 뭐야 이거?
어이, 벌써 이제 어디를 보는 거야?
어?
어디를 보는 거야?
아니, 이거 보고 저거 보고 하는 거지.
일치되는 거야?
같은, 이거는 같은 거잖아.
오늘 몇 주야?
같은, 요.
13주 1일.
13주.
우와.
오, 13주 됐대.
어?
세 달 넘었대.
아, 보자, 보자.
세 달 넘었대, 주영이.
이게 주영이야?
주영이야, 주영이.
아빠 지금
아, 나는
아,
이제 거의 조짐이 좀.
둘째인 줄 알았어, 그러면.
야, 주영이. 축하한다. 아이고. 아이고야.
이제 진짜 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친할아버지. 와, 와, 대단합니다.
아이.
야, 와,
와.
아이.
대단합니다, 이거. 보자.
지금 13주 됐어요.
세상에.
아직 남자 여자도 모르지.
아직 몰라요.
아직 모르는데.
응.
그래, 몸 조심해야지.
와.
아빠, 뒤늦게 지금.
<laughs>
아, 나는 정치 많이 나는데 내가 오늘 새벽에도 늘 위해서 기도를 했어. 늘 임신을 기다린 마음.
어머니 기다렸구나.
내가 시연이 이렇게 크는데 이래 싶어서.
아빠 우리가 되게 아이고 참네.
아이고 참네. 이건 또 뭐지?
이거 뭐고? 어?
이거는 둘째야. 내가 아까 이거 둘째인데 해나가 싶어.
신현이 동생이 또 있네.
신현이 동생이 두 명이나 생겼어요.
아니 아니 둘이나 시원이가 그러면.
신현이 동생? 다르다네, 다르다.
아이고. 야, 그래. 아이고, 시원이다. 아이고, 시원이다.
진짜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제는
이제 몸 관리 잘해야 됩니다.
할아버지라고 소리 들어도 억울한 거 없다.
몸 관리 잘해야
자연스럽게 늙어 감사하면서 늙어갈 수 있다.
시윤이 동생.
아이고, 갑자기 시연이가 성숙해 보인다.
어떻게 주지? 엄마 귤 먹을래? 하고 줘야 돼. 어때? 어? 이거 뭐지? 이렇게 하는 거죠 뭐.
응, 갔다 온다 고생했어. 용돈이야. 이렇게 드려. 됐어. 됐어. 됐어.
나 한 가지 부탁한다.
선물이야, 선물.
편지가.
울어.
말도 못하고. 팔주 아직 모르겠네.
여기 좁아서.
뭔 소리 난다대. 말구석 소리가 나면은 딸이고 뭐 기차 소리가 나면 아들이고 그 있더라. 아 그게
아 숨소리가 좀 크면.
말해 그게 기차 소리.
센데?
그래 기차 소리 이거.
아들이라고?
기차 소리라고.
딸이라고?
뭐 이거 뭐하다 다 딸인가 아들인가. 기차 소리고 저게 기차 소리고 기차 하는 소리고.
숨소리가 크면.
이게 심장 소리야. 그러니까 심장 이게 기차가 하는 소리네. 또 말구 소리가 지네.
맑은 소리인데?
무슨 소리야?
말고 소리야.
부담 주지 말아야지. 그냥 편하게 생각하자. 이런 생각을 했어, 어제 꿈에.
꿈에? 꿈에서?
그랬더니 이거 몰라고 내가.
아니,
해본 건 없어?
아니 우리 그 10월에 건강하게 만나고 10월에
예정일이 10월.
예정이 10월 10일.
지금 2달 지났잖아.
아까 2주라고 했는데.
8주.
8주. 아, 그럼 얼마 안 남았네.
어머니도 10월이죠.
나도 가서 이제 장모이 세계 얼마나 자랑을 했었더만. 씨. 할머니 막 영감 소리 들어도 좋다. 잘했다, 잘했다. 아, 나.
진짜 많이 컸다. 진짜 많이 컸다.
진짜 많이 컸다. 머리부터 많지 않았잖아.
승모 어디 있어? 승모. 승모, 승모. 오. 이거 맞아, 이거.
신아 엄마한테 가볼까? 엄마한테 가볼까? 자, 이렇게 가보자. 승모한테 가볼까? 승모한테 가볼까?
이게 몇 센치야 그럼? 이게 2cm다, 2cm.
그거는 칼로 그냥 손으로.
와, 칼로요? 불 나면 안 되니까.
자, 저 촛불 우리 노래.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선물이 있습니다.
뭐야? 아, 예, 축하하네. 아이고, 축하하네. 아, 축하해. 아, 그래.
어머니, 꿈 안 꿨어요?
하루 그 집에 뜨고 시키네. 할머니 가면 현지가
현지가 왔어?
오는 기라. 오는데 와 콧불 소화했나. 아들이 덥다. 소가 그자 오는데 곧 새끼가 하나 따라가다 오는 기라.
콧불 하나 오고.
큰 게 오는데 새끼가 하나 따라오는 기라. 새끼 들고 오는 기라. 나는 콧불 소 별로 안 좋은데 이카니까 들어가지. 그래 나가있겠네.
자, 큰아기라 어디 가뿐노?
네.
큰아들이.
네.
야야, 나는 저게 현지인 줄 알았더니 네가 현지던데 네가 내가 이랬거든. 아야, 이거 참 현지가 임신했나. 아이고, 기야. 아이고, 누가 이 꿈이 와 이게 현지 내가 지가 몰고 와가지고.
몰고
새끼 들고 와가.
새끼가 한 마리 들려.
한 마리 들어. 새끼 한 마리 들어.
아니구나.
한 번 나도 그하고 깨뿌렸어. 깨뿌고 나. 그랬어.
근데 진짜 김에
나온
꿈이 이건지 잘 모르겠다.
둘째가. 둘째.
모르고 얘기하고
둘 다 10월달이야. 둘 다 10월달이야. 저 새아기 10월달, 현아 10월달. 현아.
아, 그래? 저게 콩수 그거는 진짜 신기하다.
콩국수는 현지 꿈이고 저도 한 석 달 전에 노란 구렁이가 방에 툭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하나도 안 무섭더라고.
생각하고
Oh, some good's gonna come my way.